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라라 신나는 예꼬 클럽 시작. 예수님의 꼬마들 준비됐나요? 오른발 들고 콩콩콩, 왼발 들고 쿵쿵쿵.
Bend. Stand up.
Stand up.
Wave.
Wave.
Shake.
Shake. 1, 2, 3, 4, 더블. Yeah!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라라 신나는 예꼬 클럽 시작. 시작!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무엘상 16장 7절. 아멘.
폴랄라, 저기 가서 과자를 가져오너라. 나는 과자 나라의 왕이다. 이 세상을 전부 과자로 만들어라. 예, 짜루 대왕님, 가져오겠습니다.
짜로, 폴랄라, 뭐 하고 있어?
<laughs> 폴랄라랑 같이 왕놀이를 하고 있었어요.
왕놀이?
오늘 만나볼 사람도 왕이라고 하던데.
왕이요? 어떤 왕인가요? 세종대왕?
하하하, 아니야. 오늘 만나볼 왕은 바로 다윗 왕이야. 다윗 왕을 만나볼 곳은 바로 여기야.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다윗 왕이 있는 곳이지. 이제 다윗 왕을 찾아가야 하는데 어떻게 생겼더라?
제가 미리 찍어뒀어요. 찰칵 찰칵 열려라 사진첩! 어? 이 사람 아니에요? 성경 속에서 본 것 같은데.
아니야. 가이드북을 보니까 이 사람은 노래를 좋아했다고 하던데.
그러면 이 사람이다!
맞아! 그 사람이 바로 다윗 왕이야. 우리 말씀 여행 속에서 다윗 왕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알아볼까? 똑딱 똑딱 말씀 속으로!
하나님이 세우신 왕 다윗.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선택하셨을 때 하나님은 다윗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선택하셨어요. 바로 이 사람이다. 그에게 기름을 부어라. 그로부터 시간이 지나 사울 왕이 죽은 뒤 다윗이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리는 왕이 되었어요.
다윗 왕 만세!
만세! 만세! 백성들도 새로운 왕이 된 다윗을 환영했어요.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잘 섬기는 왕이었어요. 그래서 항상 하나님께 모든 것을 먼저 기도로 여쭤봤어요.
주님, 제가 저 블레셋 사람들과 전쟁하러 올라가도 될까요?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전쟁하여라. 하나님께서는 늘 다윗과 함께 하셔서 다윗의 기도에 대답해 주셨어요. 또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나라를 강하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다윗은 어디를 가든지 승리할 수 있었어요. 다윗은 훌륭한 왕이었어요. 다윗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가 아닌 공평하고 의로운 법으로 백성들을 다스렸어요.
다윗 왕이 다스리는 나라에는 억울한 사람이 없어요.
우리의 왕은 정말 공평하고 의로운 분이세요. 다윗 왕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기 때문에 언제나 공평하고 의로운 방법으로 나라를 다스릴 수 있었어요. 다윗 왕은 백성들을 다스릴 때도 전쟁을 할 때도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내 마음이 아닌 하나님의 마음대로 살기 위해 노력했어요. 또 다윗 왕은 늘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히 이어질 것이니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다윗은 늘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도 그런 다윗을 기뻐하시고 언제나 다윗 왕과 함께 해주셨어요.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다윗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왕이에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어 볼까 해요. 친구들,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선택하셨어요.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선택하신 이유는 다윗의 얼굴이 잘생겼기 때문도 아니고 다윗이 키가 컸기 때문도 아니었었어요. 다윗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했기 때문에 다윗의 마음의 중심을 보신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선택하신 거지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사울이 죽게 되었어요. 그리고 사울의 뒤를 이어서 다윗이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리는 왕이 되었지요. 사람들은 다윗 왕 만세를 외치며 다윗을 환영했어요. 다윗 왕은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찾았어요. 전쟁에 나갈 때에도, 큰 일을 결정할 때에도, 고민이 있을 때에도, 걱정이 있을 때에도 날마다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결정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였지요. 하나님은 이렇게 자신에게 묻고 기도하는 다윗의 기도를 들으시고 날마다 전쟁에서 승리하도록 도와주셨어요. 또한 다윗은 백성들을 잘 다스렸어요. 자기 마음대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백성들을 공평하고 정직하게 잘 다스렸지요. 그래서 다윗 왕이 다스리는 동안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뻐하고 행복해했어요. 다윗은 자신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신 하나님께 늘 감사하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기도하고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했지요. 그런 다윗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다윗을 칭찬하셨어요. 친구들, 이스라엘의 왕이 된 다윗은 아주 힘도 강해졌고 능력도 많아졌어요. 하지만 다윗은 자신의 마음대로 이스라엘을 다스리거나 통치하지 않았어요. 날마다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이스라엘을 다스렸어요.
왜냐하면은 다윗은 자신이 이스라엘의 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생각하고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십니다라고 고백했지요. 또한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기뻐하여서 날마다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시를 적었어요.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매일매일 찬양했지요. 이런 다윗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다윗은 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내가 다윗을 기뻐한다라고 말씀하셨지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다윗과 같은 사람이 되기를 바랄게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바라보면서 너는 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야. 내가 너로 인하여서 기뻐한단다 라고 말할 수 있기를 바랄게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날마다 다윗과 같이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고 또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매일매일 할 수 있기를 바랄게요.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너는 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야 라고 칭찬받는 그런 멋진 서로사랑의 어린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이신가요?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칭찬받았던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께 너는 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야 라고 칭찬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